한번 해볼까요? 선생님이 이제 친 거 그대로 흉내를 내볼 건데 어디를 이상하게 친 거를 한번 발견할 수 있는가 어디 보겠어요?
네.
아니면 틀린 것도 모르고 계속 치는가 보겠어요?
네.
하나, 둘.
어, 찾았어요.
오, 찾았어? 뭔데, 뭔데? 얘기해줘.
근데 아닌 것 같기도 해요.
어, 얘기해줘. 과연 아는 거, 알까 모를까? 시.
근데 저번에 좀 부족했던 거예요?
어, 말해봐. 선생님이 지금 친 걸 그대로 보고 한번 찾아봐.
저번에, 저번에 부족했던 거예요?
응, 이상한, 이상한 걸 찾아봐.
제가요? 제발 제가 부족했던 거예요?
이 연주에서. 지금 널 흉내낸 이 연주에서 뭐가 이상했는지 찾아봐.
근데 저번에 제가, 제가 그 선생님 어쩌고저쩌고 하라고 했던 거예요?
음, 상관없어. 뭐든지 상관없어. 지금 연주를 보고서 딱, 어, 이거 이상하다 하고 딱 캐치해봐. 한 번 더 보여줘.
음, 네.
확실하게. 원, 투.
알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해요.
어, 얘기해봐. 너무 궁금해. 맞출 수 있을까? 못 맞출까?
<laughs> 선생님, 그래서 모르겠어요.
얘기해줘. 아, 모르겠어?
아니, 선생님, 알 것 같은 거요?
알 것 같은 거 얘기해줘. 응.
그냥 한번 찍어볼게요.
응?
저번에 제가 뭐, 그, 쾅쾅 거리지 말라고 했고요. 그리고 페달을 딴 하지 말고 따단 하라 했어요.
음. 음, 좋아, 좋아. 그럼 지금, 지금 연주에서 뭐가 이상했어?
그건 제가 어떻게 해야 돼요?
음, 지금 얘기한 거에 있을 수도 있어. 얘기해봐.
음,
그럼 이런 방법.
네.
원래 어떻게 쳐야 되는지 한번 선생님 쳐볼게요.
네.
원, 투. 뭘까요?
그, 그, 여기 처음에는 여기 할 때 꽝 했는데 꽝 하지 않았어요.
어, 어, 맞췄어, 맞췄어. 이야, 너 선생님 해도 되겠다. 그래! 자, 이제 변화되게. 하나, 둘. 어, 예뻐졌어. 빰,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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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빰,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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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우!